중국 공산당의 존재를 위태롭게도 만들 수 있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국 인민들을 감시해왔던 만리방화벽과 관련된 기밀문건 10만여 장이 유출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국민 감시 시스템이 미얀마, 파키스탄, 에티오피아, 카자흐스탄 등의 다른 국가에도 이미 수출되었음이 드러나서 외교적 파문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타임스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그동안 중국 관련 기밀 사항들을 수시로 폭로해왔던 캐나다의 글로브앤메일은 현지 시간 11일 중국 공산당의 만리방화벽 역사상 최대 규모의 내부 문서 유출 사건이 발생했다면서 이 문서들은 하이난지즈와 같은 핵심 연구개발 기관들이 만리방화벽 구축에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미얀마, 파키스탄, 에티오피아, 카자흐스탄 등의 국가에 네트워크 검열 및 감시 기술을 수출한 자세한 내막을 보여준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글로벌메일은 이어서 2025년 9월 11일 중국의 만리방화벽에서 역사상 최대 규모의 내부 문서 유출 사고가 발생했다면서 500GB가 넘는 소스코드, 작업 로그, 내부 통신 기록이 공개되면서 만리방화벽의 개발 및 운영에 대한 세부 정보와 관련 기술의 해외 수출 사실도 드러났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글로벌메일은 이번 기밀문서 유출은 방화벽의 핵심 기술 기업인 하이난 지제회사의 내부 문서가 10만 건 이상 유출되면서 시작되었고, 곧이어 중국과학원 정보공학연구소 제2연구소의 처리 아키텍처 그룹인 MESA 연구소에서도 정보가 유출되었다면서 중국의 인터넷 검열을 조사하고 추적하는 플랫폼인 GFW 리포트의 분석에 따르면 유출된 파일의 총 용량은 약 600GB이며 그중 RPM 패키지 서버의 저장 공간으로 사용되는 mirror repo .tar 파일 하나가 500GB를 차지한다면서 유출된 내용에는 웹사이트 및 애플리케이션 필터링, 실시간 네트워크 모니터링, 지역 트래픽 제한 또는 네트워크 연결 해제, 네트워크 추적을 통한 익명 사용자 식별, 가상 사설망, 그러니까 VPN 및 기타 검열 우회 도구 차단 등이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플랫폼 중국의 방화벽과 지역별 인터넷 검열 시스템을 분석하는 측정 실험을 수행하고 보고서를 게시하는 곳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번 중국 공산당의 만리장벽과 관련된 사실상 거의 모든 것들이 다 틀렸다는 점입니다. 특히 하이난 지즈 회사의 사업이 중국 공산당의 일대일로 정책, 특히 디지털 실크로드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 디지털 권위주의를 조장하고 수출하는 플랫폼이라는 비난을 받아왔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글로벌 메일은 이와 관련해서 실제로 유출된 문서를 보면 하이난 지지회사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만리방화벽 등의 국민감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면서 실제로 유출된 기밀 문서에는 이런 국민감시 시스템을 수출하는 나라로 에티오피아, 미얀마, 파키스탄 그리고 A24로만 알려진 비밀 국가 등 최소 5국의 기술 서비스를 제공한 것으로 확인됐으나 이 A24로 알려진 국가가 어디인지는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런데 유출된 문서들을 보면 하이난 지지회사가 개발한 프로그램들이 얼마나 독재자에게 막강하게 쓰일 수 있는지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문건에 따르면 이 회사의 주력 제품인 탱구 보안 게이트웨이, 그러니까 TSG는 심층 패킷 검사, 실시간 모니터링, 트래픽 속도 제한, injection 및 변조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TSG 갤럭시는 TCP 및 UDP 세션, 그리고 TLS, SIP, DNS, QUIC 등을 포함한 프로토콜에 대한 메타데이터를 저장하는 데이터 저장 및 분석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은 인터넷 트래픽뿐만 아니라 전화 통화도 모니터링 해가지고 포괄적인 통신 모니터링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비전문가를 위해 설계된 사용자 인터페이스인 사이버 너레이터는 개별 고객 수준에서 네트워크 트래픽을 추적하고 특정 셀 식별자와 활동을 연관시켜 모바일 사용자의 지리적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시스템을 통해 정부기관은 통합된 네트워크 트래픽을 확인하고 우회 도구를 사용하여 개별 사용자를 식별할 수도 있습니다. 이 중 중국의 만리 방화벽 시스템을 가장 잘 구현해낸 나라가 바로 미얀마입니다. 여기 대해 글로브메일은 해당 회사의 하드웨어는 미얀마의 모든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의 데이터 센터에 설치되었는데, 여기에는 미얀마의 Big4 ISP, 그러니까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는 물론이고 프론티어 같은 소규모 제공업체도 포함된다면서, 특히 미얀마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인 프론티어는 이전에 어떠한 감시 프로그램 참여도 부인해왔지만 유출된 문서는 프론티어를 포함한 모든 미얀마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 시설에 하이난 지지회사 장비가 설치되어 있음을 분명히 보여준다라고 짚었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도 하이난 지지회사 장비가 현지 통신사인 사파리콤과 협력하여 지역 데이터 센터에 감시 장비를 배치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23년 2월 에티오피아에서 전국적인 반정부 시위가 벌어지던 당시에 하이난 지지에서 발주한 작업 지시서를 보면 유튜브와 트위터, 현재는 X죠. 이 트위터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과 관련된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 전문가들이 투입되었는데 그 타이밍이 이들 플랫폼 차단에 대한 보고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 중국이 디지털 실크로드를 만들어서 이들 국가들의 독재 정치를 지원하고 이들 국가들이 중국과 깊은 유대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더욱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것은 A24로 기술된 국가가 어디인가 하는 점입니다. 다른 국가들은 다 실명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유독 A24만 암호 코드로 되어 있다는 것은 이 A24가 서방 국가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눈길을 끕니다.
그런데 유출된 문건에 따르면 하이난지즈의 만리방화벽 시스템이 기존의 심층 패킷 검사 및 차단 기능 외에도 트래픽을 주입하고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이는 차단 목적으로 사용되거나 사용자를 malware에 감염시키는 데 사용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 시스템은 또 redirection 응답 유저 헤더 수정, 그리고 스크립트 삽입, 텍스트 해체, 또 응답 본문 덮어쓰기 등의 기술을 사용하여 HTTP 세션을 실시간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하이난지즈가 DLL Active Defense라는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정치적으로 인기 없는 웹사이트에 디도스 공격을 가하는 플랫폼입니다. 이 시스템은 TSG의 온라인 주입 기능을 활용하여 의도치 않게 사용자의 컴퓨터를 공격에 참여하도록 모집해서 botnet을 형성합니다. 또 하이난지즈 직원들은 사무실 내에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모든 기기가 클라이언트 네트워크에 원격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실제 상황에서 봉쇄 조치 효과를 검증할 수 있었지만 심각한 보안 위협을 초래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중국의 인터넷 만리장벽과 관련된 기밀 문건들이 대거 유출되면서 이를 역으로 이용해 가지고 이 만리장벽을 우회할 수 있는 기술의 개발도 가능하지 않겠나, 이런 추측을 낳게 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하이난지즈가 운영하는 인터넷 차단 프로세스를 역으로 이용해 가지고 이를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만리방화벽을 무력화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중국 국민들에게 인터넷 해방을 실현시킬 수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한편 중국의 만리방화벽과 관련해서 미국 하원 중국 특별위원회 위원장인 존 브레난은 뉴스위크에 기고한 글에서 중국 공산당의 인터넷 만리장성을 통해 사회 통제를 시행하고 페이스북과 X 같은 플랫폼을 차단하며 정보 흐름을 방해하고 권위주의 국가의 감시 기술을 수출한다면서 만리방화벽의 해체, 검열과 언론 제한의 종식, 그리고 중국 국민들의 진실을 깨도록 환경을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촉구했습니다. 우리 채널은 꼭 그런 날이 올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중국 공산당의 만리방화벽 기밀 유출이 중국의 인터넷 독재를 해체하는 데 중요한 발걸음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와이타임즈 중국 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